오, 좋아, 좋아.
지금 오 킬로그램짜리를 메고 밧줄오르기 뛰고 올라서 호흡도 정리, 정리, 정리도 안 한 상태에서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슬슬 이제 구보 코스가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약 한 오 킬로미터에서 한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정도를 뛰어 올라갈 겁니다. 천천히 뛰면 나 못 뛰어.
네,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천천히, 천천히 뛰어야 돼.
안산 자락길.
나는 비무장. 어?
오케이. 출발!
출발. 자, 이쪽으로.
네. 네, 빨리 뛰어요. 앞으로 나가, 앞으로. 뒤에 오지 마, 앞으로, 앞으로. 아. 아니, 밀어주지 마세요, 밀어주지 마세요. 혼자 가게 놔둬.
야, 똥 마려운데?
아, 시끄럽고, 씨. 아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싸라고.
아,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되냐?
아이, 됐어, 됐어.
제발 치킨 나올라 그래.
아이, 괜찮아, 괜찮아. 참을 수 있어.
여기서부터 없잖아.
아니.
이게 거짓말이 아니야. 똥 싸게 해주면 존나 열심히 뛸게.
음, 이제 일 킬로미터. 지금 딱 일 킬로미터 지났어, 일 킬로미터.
똥 싸게 해주면 존나 열심히 뛸게.
자, 또 어디서 싸요, 그럼 빨리. 그 넘어가서 싸. 지금 일 킬로미터를 육 분이 오버됐어요, 지금. 여기가 뭐 자락길 언덕이 있어도 이거 너무 느린, 느린 페이스니까 좀 더 분발해요.
몸 풀렸어!
풀렸어! 내리막길이니까 풀렸대. 아, 진짜.
풀렸어!
내리막길이니까 풀렸대. 오, 좋아, 좋아. 아, 진짜 힘들게 뛰네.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어, 지금. 힘은 있는데.
몸무게가 있잖아.
에이, 아이, 핑계, 핑계. 관리를 너무 안 했어. 맨날 말만 하면 이십 년 만에 처음 했다고 그러고 말이야.
십 년만 새끼야.
<laughs> 십 년만?
그래.
얼마 안 됐네요. 옆에 지금, 어, 사십 대 후반을 달려가시는 형님이 지금, 지금 <laughs> 데려왔는데, 오 킬로미터 쫓기 메고. 아, 진짜 갔다 오려고요? 화장실 갔다 오게? 빨리 갔다 오. 일 분! 아, 냄새, 냄새, 냄새가 심하네. 어, 냄새 되게 심한데요? <laughs> 문 열었는데. 역시 기다리면서 이렇게. 이 정도는 해야지.
야, 똥간 옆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똥, 똥간이? <laughs> 저가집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어우.
안 끊어, 안 끊었어?
선배, 어, 나, 빨리, 빨리, 빨리 따라가.
운동하는 데는 없어.
빨리 따라가요, 빨리. 아. 오래 기다렸어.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이,
아, 나, 나 몸 풀리려고 그랬는데.
아까 싸라고 했잖아, 이거 뛰기 전에 내가. 아, 이 리듬, 리듬 끊기고 지금 시간 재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화이팅, 화이팅!
아.
몇 킬로 남은 거라고?
안 알려줘야 뭐 몇 킬로 남았어.
야, 힘이 나지.
십오 킬로 더 가야 돼. 야, 저기 남산도 보이고.
왜 정상훈이야? 정신 봐.
지금 카메라 저거 저거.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지금.
허리가 너무 뭉쳐.
허리가 왜 뭉치겠어? 알잖아요, 그거는. 어? 맨몸으로 가면서 허리가 왜 뭉쳐? 혼자 뛰어봐야 돼, 혼자 힘으로. 그렇지. 아이고, 완전 막내네, 막내.
얘 보지 말고 땅 보고.
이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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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들어.
선배 들어.
아, 아, 아. 바로 팔 킬로미터 정상까지 뛰고 지금 바로 배낭 십 킬로그램짜리 메고 십이 킬로미터 메고 어, 턱걸이 하는 순기와 우리 외인부대 아저씨. 아, 아, 안 지쳐? 형님, 산스장 운동 아, 저는 못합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아, 쉬지 않고 정상입니다, 정말. 음. 아,
무겁네.
무겁지?
아, 나도 어제 한잔 해갖고. 이제 쉬었죠?
어?
똑바로 뛰어, 진짜.
알았어.
저 장난 아니고, 진짜로. 열심히 해봐.
알겠습니다.
아, 장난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그래, 다시. 출발, 출발, 출발 가야죠.
뭘 바로 한다고? 아, 차 허리가 지금.
여기 도착이 아니야, 빨리 가.
그래?
잠깐 쉰 거예요, 지금, 선배 때문에. 빨리 가라, 가라고.
아, 뒤에 다 풀어놓았는데.
이제, 어우, 쉽게 큰일 날 뻔했다.
어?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
일 킬로미터.
진짜로. 네, 출발, 빨리.
아, 아, 쏟아.
선배, 어, 좀 따라와, 지금.
어?
아, 빨리, 빨리.
아까 왔던 길이야.
그래, 아니, 저 위로 올라가야지, 지금 빨리.
여기.
우측, 우측. 오른쪽.
그래, 그 유튜브 이름 바꿔요. 주고문. 주고문관 어때? 주고문관.
뭔가 아닙니다.
어? 아, 내려가 빨리 이제. 내리막, 내리막. 오케이, 아니야, 여기 아니야. 가 이제 쭉, 쭉. 끝난 거 아니야. 왜 자꾸 그래? 야, 마음이 그래서 그런가. 마음이 힘들어서. 여기 또 원래 여기 또 철봉이랑 있는데 원래 하는데 오늘 패스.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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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고 가? 하고 가, 오케이.
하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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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허리야. 어, 아우, 대단들해. 아, 사십 대, 사십 대 중반.
아이, 가야 빨리. 뭘 말이 많아 지금. 예. 아, 너무 뺀질뺀질한 것 같은데 진짜. 와, 내가 같이 생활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거 타이머지 돌리면 이거 이제 오르막 없어요.
때 이 새끼야 날라다녔어. 그냥.
마지막은 아, 주교육생이 찍을 수 있도록.
예.
아, 아씨.
아, 그치. 여기가 산스장. 어, 바로 지금 없고, 아, 오르막길도 있고, 오름 밧줄. 지금 오 킬로그램짜리를 메고 밧줄 오르기. 여기 오 미터, 육 미터, 육 미터입니다. 육 미터. 바로 뛰자마자 바로 올라와서 밧줄 한번 타고,
오를 땐 다리 꼬아서.
어, 힘 빠진 상태에서 다시. 원래는 로프는 다리 꼴라 올라, 꼬가 올라가는 게 정석인데, 이제 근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게 어, 한 손 타고 올라가는 거죠. 보통 군대에서 어, 세 번, 왕복 세 번, 칠 미터짜리 외인부대. 어, 지그시 올라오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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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이게 뛰고 올라서 호흡도 정리, 정, 정리도 안 한 상태에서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아, 정상에, 산 정상에서 뛰어오자마자 네, 운동. 어, 역시. 어우, 좋았어. 오. <laughs> 어, 역시. 아, 나 지금 진이 다 빠져가지고 하나도 몰라. 진이 빠져가지고 이게 될까? 저번에 한번 하는 거 되긴 되던데.
해봐, 빨리.
그때는 힘이, 힘이 그래도 있을 때니까.
사이드에서 찍어주지. 오케이.
오, 오케이. 잘하네.
야, 하나,
튕겨주고, 그렇지. 튕겨주고, 물구나무 서 튕겨주고, 그렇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하나, 둘,
몰라요. 나 지금 이거 오랜만에 해갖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삼십, 어우, 아, 삼십 개만 하네.
해야 되겠죠.
어, 너무 무거워. 어, 어. 여기까지. 와, 똥 마려.
똥 싸면 되겠네.
이거 나머지 공부. 주교육생은 버피 이백삼십 개 실시.
살려주시면, 살려주시오.
빨리 해, 빨리. 빨리 하!
아, 살려주시오.
자, 교육생.
아,
벌칙으로 내려갈 때 배낭 맵니다, 이거 배낭.
아, 알겠습니다.
이거 배낭 빨리.
배낭. 야, 이거 가벼운, 이거 무장 배낭 같지는 않은데?
이거 뭐, 가볍게 십 킬로미터니까.
뭘 묵직하네, 근데. 어, 어, 힘들어. 내리막길 얼마나 올라가는데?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가면 돼요, 이제. 내리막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
여기, 여기 따라서.
아,
오늘 운동 여기까지.
땀 식기 전에 내려가자.
아, 빨리 뛰어요. 시끄럽고.
야, 이거 훈련 같은, 훈련 배낭 딱 그 느낌인데?
그치, 딱 그 느낌. 십오 킬로미터지, 지금.
어.
오 킬로미터 조끼에다가 이거 십 킬로미터니까. 한번 뛰어봐, 한번.
와, 이거, 뭐야, 야.
옛날 생각하면서.
야, 이거, 야, 이거 말고 어떻게 됐단 말이야.
자, 저기 찍고 옵니다, 저기. 보이지, 저기. 고!
어.
뭘 물어봐. <laughs>
여름 때 여기 다 싹 파래죠?
몰라, 내가 항상 여기 뛰어다녀갖고.
어. <laughs> 와, 근데 진짜, 와, 여기 산림욕장이네.
풍경을 지금 처음 봐. 메사, 메사콰테이어.
어.